아까 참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지금 요 회사.
네, 어디요?
이 회사 정도면 그 자동차 관련된 전시 그런 데 나올 거야.
네.
지금 마침 그 9월 말부터 서울 오토살롱을 하거든, 지금 킨텍스에서. 우리도 지금 스케줄 잡아서 갈 건데 자동차 관련된 부품 뭐 여러 가지 자동차 관련 서비스 업체 뭐 이런 업체들이 나와서 뭐 홍보도 하고 뭐 영업도 하고 뭐 이런 전시인데 나도 매번 가긴 가는데 기계 분야의 큰 축이니까 자동차 분야. 근데 그것들을 최신 현황을 이제 볼 수 있는 전시니까 매년 해 그건. 근데 9월 30일부터 3일인가 4일인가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꼭 가야지. 가서 보고 저 회사도 분명히 나올 거야. 저 정도 규모면 안 나오면 그건 문제 있는 거지. 나올 거야. 그러니까 꼭 가서 한번 보라고. 확인을 해보라고. 자동차 쪽 괜찮아. 전기 자동차하고 연관도 있는 사업을 지금 하기 때문에 너 괜찮아. 자꾸 정성 들여서 딜을 해볼 만해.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두 번째 정도로 괜찮아. 그러니까 첫 번째로 네가 어디를 갈지를 조금 더 고민을 해보되 첫 번째는 좀 진입 장벽이 좀 낮은 업체 있잖아. 그런 업체를 좀 들어가서 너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나 이 장난 아니다. 너 여자라고 깔보지 마라. 나 이것도 전공했고 하면 나 잘할 자신 있다. 근데 믿기가 어렵잖아. 일단 너를 딱 보면 더 못 믿기가 어려워. 네가 막 이럴 거라고. 근데 실제로 그 이력을 1년이라도 딱 만들어내면 어우, 이게 다르지. 결과물이 전혀 달라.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첫 직장은 조금 힘든 곳 들어가도 돼. 너무 눈높이 높이지 말자 이거지. 그렇게 해두면 차근차근 갈 수 있으니까. 여기도 아까 지원해보고 거기도 해봐. 설명해 주려고 아예 탁 서 있어 그냥. 그러면 가갖고 질문만 한마디 하면 막 30분씩 얘기를 해주니까 가만히 듣고만 있으면 돼. 가만히 서서 실제 물건을 보면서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전시인데, 어? 가서 근데 그런 전시 가잖아? 그럼 애들이 대포 들고 와가지고 그 모델 찍느라고 정신없어. 거기 왜 레이싱 모델들 많이 오거든. 자동차 전시에 꼭 오잖아. 절반은 다 그거 찍느라고 그냥. 그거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지? 니네는 기업 보고 그 물건들을 보고 너희들이 식견을 넓히러 가는 거야. 그런 관점으로 봐야지. 남자를 컨트롤 못하지. 뭐 컨트롤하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협의를 해야 되잖아. 어? 조율을 하고. 근데 그러려면 상대를 알아야 되는데 몰라. GP지기가 안 되는데 어찌 알아.
근데 계속 결혼 생활이 불안해. 직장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 직장을 알아야 돼. 그리고 날 알아야 돼. 근데 자기 자신 모르고 자꾸 직장에 대한 규모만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갖고 현혹되고, 그러니까 들어가서 이건 아닌갑네 그러고 또 나오고 계속 시간 낭비하지. 정확히 분석해야 돼. 그래서 그 회사도 분석하고 나도 분석하고 나의 장점은 뭔지, 그럼 상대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 분석해서 당신은 이런 장단점이 있지, 나는 이런 장단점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둘이 만나면 보완이 될 거야. 완벽하지? 콜! 가는 거야. 너도 그런 차원에서 지금 써야 되는 게, 자소서는 당연히 자소서 쓰면서 내가 얘기를 하겠지만 네 과거를 나한테 다 말해야 돼. 숨길 거 없이 다 말하고 누군가한테 대놓고 표현해. 왜냐면 지금 네 수준에서 어디 가서 누구한테 말을 할 때 거짓말 해봐야 다 들통나. 못해. 거짓말을 하는 게 눈에 딱 보이는데 아닌 척 그런 척 다 그러고 있잖아. 아, 쟤 신뢰할 수가 없네. 뭐 티가 나는데 거짓말을 하고 있거든. 안 뽑아. 제대로 된 기업이라면 안 뽑아. 근데 널 뽑아서 그냥 써먹고 버릴 기업이라면 뽑지. 너의 조건만 보고 뽑아서 그냥 인력 착취하고 버릴 거야. 그런 기업 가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그런 기업이 더 많아. 그러니까 나 스스로 먼저 솔직해져야 하고 냉정해져야 하고 객관적으로 분석한 데이터를 갖고 있어야 하고, 그래야 상대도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런 회사랑 만났을 때 서로 합이 맞아서 완벽한 관계가 만들어지는 거야. 남자도. 카메라에는 흔히 니네가 플래시라고 하는 섬광이 나오잖아. 이건 플래시가 아니라 strobe야, strobe. 우리말로 섬광, strobe. S-T-R-O-B-E, strobe. 이거는 순간적으로 강한 빛을 한 번에 빵 터트리고 끝나는 거지. 그걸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 거니까. 빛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러니까 일순간에 많은 양의 전하량을 한 번에 보내야 할 때, 이때 capacitor가 필요해. 그래서 그 strobe가 있는 기계장치 안에는 capacitor가 무조건 들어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충전이 빨리 돼. 빨리 충전이 되고 일순간에 방전도 빨리 되고. 그럴 땐 capacitor를 써. 근데 그렇게 빨리 할 필요가 없이 서서히 충전했다가, 충전은 빨리 돼도 좋지. 근데 방전은 천천히 조금씩 하고 싶고 많은 양의 용량을 가지고 싶다. 이럴 땐 배터리를 써야 되지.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런 충전 기능을 이용해서, 충전이라기보다는 축전이라고 표현하는데, 쌓는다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하니까 축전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뭐 이게 그 전압의 변화량을 상쇄해서 일정한 전압을 만들기 위한 조건으로 쓰기도 해. 그래서 다양한 용도로 많이 쓰는데, 그래서 전자회로에는 capacitor가 반드시 들어간다.
LED의 파워를 공급하는 전원 공급 장치 안에 가장 많은 부품을 차지하는 게 이건데 얘 수명이 짧아. 이게 한 2년 쓰면 끝이야. 얘 때문에 못 쓰는 거야. 그래서 LED 조명을 할 때는 조명과 power supply가 별도로 있는 걸 사는 게 좋아. 그럼 power supply만 교체하면 되지. 얘 교체하면 되거든요. power supply만 따로 교체할 수 있는 조명을 사면 괜찮다.
그런 게 있어요.
비싼 것들 얘기하는 거야. 싼 거는 그냥 통째로 교체하고. 그것도 참 웃긴 게 LED 조명 같은 것도 좀 고급 제품을 사. LED가 좋은 거다, LED가 삼성 LED다, LG LED다 이러면서 광고를 하는데 조명 살 때 그거보다 power supply를 국내에서 만들었는지 싸구려 중국산을 썼는지 그걸 봐야 돼. LED는 웬만큼은 다 써. 아무리 싸구려를 사도. 이게 문제야. 반도체라고 지난번에 얘기했지. 도체와 부도체의 성질을 같이 가지고 있어서 반도체라고 얘기하는데 PN junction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다. 이 얘기는 뭐냐? 이제 양의 성질을 갖고 있는 물질을 야, 이 전공자 있네. 빨리 얘기해. PN junction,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
제가 이럴 줄 알았어. 이상하게 해가지고.
자, PN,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 positive가 P고 negative가 N이야. 양의 성질을 가진 금속과 음의 성질을 가진 금속 두 개를 붙였어. 그래서 이게 그냥 아무 성질이 없는 금속 같으면 뭐 이쪽에도 이쪽에도 상관없이 전류가 막 흐르는데, 구리같이 흐르는데 이쪽과 이쪽의 성질이 달라서 그 성질에 맞는 전압이 걸렸을 때만 전류가 흐르고, 반대로 걸리면 아까 설명했던 N에 N이 걸리지 않고 N에 P가 걸리거나 이런 식이면 앞에 중간에 아까 두 개가 붙였던 공간 안에 이 공간이 생겨버리는 거야. 그래서 건너갈 수가 없는, 그러니까 특이한 현상이 벌어지는 거지. 오, 이게 이상하네? 얘네들 왜 이러지? 그래서 만들어낸 게 반도체고, 그렇다 보니 한쪽으로밖에 흐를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어라 요거 잘 써먹으면 대박인데? 그래서 만들어진 첫 번째 반도체가 다이오드. 그래서 얘를 뭐 유체역학에서는 책밸브 같은 역할이라고 하지. 이 다이오드 덕분에 야, 트랜지스터가 나왔고, 이거 다이오드 두 개를 붙이면 트랜지스터니까 트랜지스터가 나왔고, 그 덕분에 옛날에 이 책상만한 라디오가 지금 니네는 거의 보이지도 않잖아. 이제 라디오 요만한 칩 하나로 라디오가 돼 지금은. 이게 저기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웃기는 거지. 뭐 그런 다이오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 많이 쓰여. 그래서 요즘은 너무 흔해져서 이거 모르고는 또 답이 없어요. 우리 조명기구 안에도 LED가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에.
근데 뭐 저렴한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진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우리 집에는 이제 그 작은 거 조그만 조명 이런 것들은 뭐 다 단가가 얼마 안 하니까 저렴한 거 사다가 이제 고장나면 이제 버리고 교체하고 하는데 좀 큰 거 있어, 큰 거, 밝은 거, 거실 전체를 조명하는 그 LED 조명은 이게 굉장히 비싸. 밝기도 꽤 많이 나가고. 그래서 이건 가격대가 비싼데 처음에 그거 나 블로그에 다 공유해놨어. 처음에 살 때 내가 이런 지식들을 갖고 있어서 처음에 살 때 아예 모듈형으로 돼 있는 걸 샀어. 한 세트로 산 게 아니라. 그럼 모듈형으로 사면 LED 모듈만 내가 교체할 수도 있고 power supply만 교체할 수도 있어. 그래서 대신 그렇게 되니까 한 몇 년 썼나? 한 5년 쓰니까 power supply가 나가더라고. 그래서 power supply만 다시 10,000원 주고 주문했다가 쓰면 난 계속 쓰는 거야. 지금 계속 쓰고 있어. 지금 10년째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그게 가능한 제품을 사야 된다라는 거지. 근데 그게 가능한 제품을 사려면 그걸 사서 내가 설치도 할 수 있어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지식이 있으면 그렇게 이득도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사람 불러다 인건비 줘가면서 설치해야 돼. 또 고장 나면 또 어떻게? 또 불러야 돼. 몇 배가 들어가지 돈이. 그래서 우리 건물에 그거 하는 건 내가 다 해줬어. 옆집, 이웃집 다 해주고 고장 나면 내가 가서 다 수리해주고 다 해줬어. 어떤 방에 뭐가 연결이 돼야 한다라는 말을 또 해야 되고 구분을 해야 되는 필요가 있어. 그래서 별도의 용어가 또 있는 거야. 그래서 anode cathode라는 표현을 또 하는데 이건 이제 많은 교재에서 너 anode cathode 설명해봐라. 양극 음극이라는 기준은 회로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고 anode cathode는 그 부품 기준으로 말하는 거야. 그 부품의 음극 양극. 부품에 따라 음극을 가진 양극을 가진 극성을 갖는 부품들이 있단 말이야. 그 부품의 음극을 cathode라고 하고 양극을 anode라고 해. 근데 이런 케이스가 거기에 해당이 되는데 anode를 회로의 양극에 연결할 수도 있고 음극에 연결할 수도 있단 말이야. 쓸 때. 이해돼? 그걸 anode를 회로의 양극에 연결하면 정방향 bias, 그러니까 forward bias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걸 언어적으로 표현을 할 때 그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개념도 있고 부품에 대한 개념을 또 설명하기 위해서 anode cathode라는 표현도 있어. 이걸 다룰 줄 알아야지. 이게 진짜 아날로그. 이 안에 아까 지금 얘기했던 부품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 측정기지. 이걸 다룰 줄 알아. 이게 미터. 미터인데 multimeter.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반도체, 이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만해졌지. 내가 군대 생활할 때 처음 썼던 multimeter는 이거의 5배였어, 크기가. 그러니까 이제 AC가 파형이 존재하잖아. AC. AC, DC 구분할 줄 알지?
네.
당연히 알지. 구분 못하는 사람 많아.
정류가 AC를 DC로 옮겨주는 거 아닐까요?
AC는 발전기에서 회전력을 그대로 피드백을 받아서 전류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파형이 존재한단 말이야. 발전기가 회전하는 과정에서 그 발전의 정도의 차이가 생기고 자석과 가까워질 때와 멀어질 때의 전압차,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일정 간격을 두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현상이 벌어지지. 그러니까 전위차가 자꾸 바뀌어. 그래서 극성을 표현할 수가 없지. 교류를, 벽에서 나오는 교류를 DC로 만들어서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 충전기 안에 반드시 이게 들어가 있다. 이제 요게 기본 원리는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지금 브릿지 회로라고 만든 이유가 두 개를 교차해서 이렇게 다리를 건너는 것처럼 across 해서 연결을 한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브릿지 회로라고 하고, 얘를 뭐 전파회로, 반파회로, 뭐 전파 정류, 반파 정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뭐 full wave rectifier, half wave rectifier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 그러면 AC의 파형 다 얘기해줘야 참 이게 좋긴 한데, 이걸 다 얘기하자니 시간이, AC, DC만 가지고 한 학기 강의를 해야 되거든 원래는. 그래야 정확하게 인지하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나중에 또 공부할 시간이 있을 때 또 얘기를 해줄게. 일단은 오늘은 정류라는 개념만 좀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AC의 파형이 이제 사인파가 나오잖아. 오르락내리락 계속 보는데, 그렇다 보니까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서 얘를 DC로 바꿔서 쓰는데, DC를 바꾸려니까 오른 위, 그러니까 양의 방향에서 나오는 파형과 음의 구역에서 나오는 파형, 즉 이게 발전기가 360도 한 바퀴 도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파형이니까 사인파가 되는 거거든. 같은 양으로만 쭉 나오게, 아니면 양을 음으로 바꿔서 다 음으로만 나오게 하든지, 어쨌거나 한쪽으로 다 몰아버리는 방식을 취해서 DC로 만들어내는 게 rectifier다. 근데 그 기능을 다이오드가 하지. 다이오드가 한쪽 방향으로 밖에 안 가니까 음으로 나올 때 음만 모아서 한쪽으로, 양에 나오는 것만 모아서 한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이 회로야. 매일 쓰고 있는 충전기가 이 안에 정류기가 들었고, 얘가 하는 역할은 AC를 DC로 바꾸는 역할이다. 반드시 쓰는 거고, 자, 우리가 쓰고 있는 전압이 220V라는 건 알아?
네.
가정용 220V AC지. 220V AC를 너희 휴대폰에 충전하려면 5V DC로 바꿔야 돼. 그지? 그러면 220V AC를, 그러니까 AC를 DC로 바꾸는 건 얘가 하고, 220V를 5V로 바꿔야 되잖아. 얘는 뭐가 해? 지난번에 봤던
아마
과학관에서 봤던 봤잖아, 니네.
변압기, 변압기,
영어로?
Transformer,
그렇지. Transformer. 걔가 그걸 하는 거야.
음,
221 그냥 넣을 수는 없으니까 5V를 다운 시켜야 되잖아. 그걸 transformer가 해. 그 다음에 AC를 DC로 또 바꾸고. 그래서 DC 5V를 만들어내는 게 transformer rectifier라 그래. 그래서 TR로 줄여서 얘기를 하고, 흔히 우리는 아답터 대신 충전기 이렇게 표현하지. 비전문 용어고, 전문 용어로 하려면 transformer rectifier. 우리말로 하면 변압기 정류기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정확하다. 네. 그래서 그렇게 쓸 수 있는 그 너희들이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그런 단어들이 뭐가 또 있냐면, 기계 쪽에서 있는 것 중에 하나가 scope야. Scope. Scope. S-C-O-P-E. Scope. Scope라는 단어 또 많지.
마이크로,
멀리 있는 걸 보게 해주는 거야. 어차피 멀어서 안 보여. Telescope. 또
Microscope,
microscope. 너무 작아서 안 보여. 그걸 보게 해주는 게 microscope. 또
저격총.
어? 무슨 scope?
저격? 저격할 때 scope라고 하지 않나요?
조교?
저격.
저격총,
아, 그게 telescope야.
음,
응, telescope. 그 망원경이지. 망원경. 멀리 있는 걸 보게 해주는. 그다음 우리 내시경도 scope야. Borescope야. Borescope. B-O-R-E, bore. 구멍. 구멍 안쪽을 들여다볼 수 있게. 프로펠러 이런 거 이제 고속으로 도니까 알 수가 없잖아. 뭐 그렇게 고속으로 도는 것들을 RPM을 측정할 때, 혹은 정상 범위 안에 rigging, 그 alignment 내지는 뭐 이렇게 제 위치에 딱딱딱 오는지 이런 거 검사할 때 쓰는 장비인데, 섬광을 계속 그 회전하는 물체나 빨리 움직이는 그 물체에다 섬광을 계속 쏘면 어차피 걔는 같은 시간에 같은 위치에 오니까 그거를 딱 맞추잖아. 그러면 걔가 서 있는 것처럼 딱 보여. 이해돼? 그럼 이렇게 헬리콥터의 main rotor가 이렇게 조종석에 이렇게 딱 타고 있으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가거든. 이렇게 지나가. 그럼 걔가 워낙에 빨리 돌잖아. 걔가 여기 딱 올 때 맞춰서 쏘는 거야. 계속 쏘아. 그러면 헬리콥터 blade가 딱 딱딱딱딱 딱 하다가 내 앞에 딱 와서 딱 쓸 때가 있어. 그때가 또 보면 이제 RPM이지. RPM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그러니까 blade가 3개짜리다, 4개짜리다, 5개짜리다 있잖아. 그럼 그 각 blade가 각 위치에 정확하게 오는지 그것도 판단해야 돼. 그래서 blade 끝에다가 반사판을 이렇게 붙여놓고 그리고 돌려. 그래서 확인하는 이런 정비 절차들도 있어. 그때 쓰는 게 이제 stroboscope고, 나도 써봤어.
좋았어. 아주 재밌어. 릴레이를 제어하는 전류가 릴레이가 제어하는 전류는 다르다 이거지. 이게 물론 같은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 같은 경우는 그 릴레이를 굳이 쓸 이유가 없고 다르기 때문에 릴레이를 쓰는 거고, 그럼 굳이 스위치 쓰면 되지 굳이 왜 릴레이를 써야 되나요? 이렇게 묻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설명할 때 많이 활용을 하는 게 저전류로 고전류를 제어한다 라는 표현을 많이 하지. 그럼 스위치 하나 딱 켰는데 100개의 램프가 들어온다면 이 스위치에다가 100개의 램프를 다 연결한 거야? 그럼 이 스위치 못 써. 전류값이 너무 높아서 스위치 수명이 짧아진단 말이야.
음,
그럴 때도 릴레이를 써. 어? 반도체는 진짜 막말로 몰라도 되는 게, 반도체를 너희가 직접 만질 일은 없어. 다 모듈 돼 있어서 그냥 꽂으면 되고 교체하면 돼. 가격도 싸. 심지어. 안 해. 근데 릴레이는 너희가 직접 교체해야 될 일이 있어. 그리고 그 원리를 알아야 설계를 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그 릴레이 자체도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고장탐구 절차 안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럼 전자석의 원리다라고 얘기하는데 전자석이 뭔지는 알아? 얘는 안이 보이잖아. 보이니까 이렇게 보고 여기가 코일이구나, 여기가 뭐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 얘는 안 보인단 말이야. 뜯을 거야? 아니지. <laughs> 안 뜯고, 즉 요 밑에 있는 리드 라인만 가지고 이 내부 구조를 파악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때 이걸 쓰는 거야. 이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해야 하고, 그치? 이 핀이 뭐지? 이 핀이 뭐지? 알아내야 되잖아. 그래서 필요한 거야. 이거 알아야 되겠어, 이것도. 반드시. 여기 자꾸 뽑아야 되잖아. 여기를 안 잡고 여기 자꾸 끈 뽑지?
음,
엄마들 많이 그래? 그럼 안 돼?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 여기서 쇼트가 나와서 여기가 끊어져 갖고 불나 또. 여기 반드시 잡아야 되고, 아, 야, 그거 잡고 빼기 너무 힘들어. 그러면 멀티탭 사다가 스위치 달아드려. 그럼 돼. 껐다 꼈다 하면 되잖아. 제일 쉬워. 그것도 바닥에 놓고 발로 하시라 그래. 제일 좋아해. 엄마 굳이 안 숙여도 돼. 발로 해, 발로. 물건 살 때 매뉴얼에는 써있어, 이거. 내가 예전에 보일러 갖고 얘기해줬지? 써있어. 다 써있어. 걔들이 면피하려고. 법적인 책임 안 져야 되니까 이건 이렇게 하세요. 다 써있어. 나는 써놨어, 분명히. 니네가 안 본 거야. 니네가 화장했지? 니네가 책임져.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절차대로 다 썼는데도 문제가 생기면 걔네가 고생해야 돼. 요건 커버가 작잖아. 근데 이걸 크게 만들어서 똑딱똑딱 하는 거지, 집에서.
음,
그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
어, 맞아.
그래서 여기다 이런 전선을 이렇게 꼽아서 배선하는 건데, 이것도 기본 지식이 있어야지 교체하지.
음,
아무것도 없이 똑같이, 물론 똑같이 옮기면 돼. 똑같이 옮기면 되는데, 이제 스위치를 똑같은 거 샀을 때 그렇고, 스위치를 다른 거 사면 이게 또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음.
그래서 못해. 그러다가 사고 치기도 하고 많이 그래. 안방 꺾였는데 뭐 건너방 들어오고 막. <laughs>